안녕하세요, 재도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라인을 이용한 상대좌표를 배울 건데요. 일단 오토캐드를 습득을 하셨던 분들은 상대좌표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만약에 모르시는 분들은 이 스케치업을 통해서 상대좌표에 대한 의미를 잘 배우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펜슬을 하나 또 만들어 보시면서 예제문을 좀 풀 건데, 전에 배웠던 기능들을 몇 가지 사용이 되는 거니까 그래도 같이 따라서 만들어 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시작하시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라인에 대한 상대좌표를 이용한 방법을 사용해 볼 건데요. 아마도 오토캐드라는 프로그램을 좀 다루신 분들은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캐드라는 프로그램에서도 나중에 상대좌표라는 거를 교육을 받으셨던 적이 있을 텐데요. 이 상대좌표가 이 스케치업에도 똑같이 적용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로 카메라의 view를 좀 바꿀 건데요. 카메라 부분에서 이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중간 상단에 보시면은 top이라고 이제 위에서 바라보는 형태로 만들어 줄 건데요. Top 버튼을 눌러 주셔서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는 형태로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에 라인은 L로 이제 단축키를 가지고 있을 텐데 L 버튼을 누르고 아무 때나 커서를 찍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커서를 빼서 50mm 하고서 엔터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확대를 좀 할게요. 자, 확대를 하고 이번에는 위쪽으로 역시나 위로 뺀 상태에서 50 엔터를 치도록 합니다. 그런데 제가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가고 싶어 하는데요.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가려면 이 가로를 해주고 X값, Y값, 그리고 Z축까지 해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는 X, Y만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라서 50, 50 하고서 뒤쪽은 쉼표로 하고 굳이 0을 안 써도 된다는 겁니다. 대신에 여기에 쉼표를 꼭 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괄호 50, 50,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에 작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랬더니 자동으로 이 괄호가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, 이 상태로 그냥 엔터를 치게 되면 바로 입력이 되는 겁니다.
자, 오른쪽으로 150. 자, 그 다음에는 Shift 누른 채로 가운데 휠로 이렇게 좀 당겨 오시고요. 괄호, 이번에는 100, 100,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시고, 그 다음에 위로 30, 그 다음에 괄호 붙여서 마이너스. 왜 마이너스냐면 이쪽 부분으로 가기 위해서 마이너스 수치로 들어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Y축으로는 플러스 수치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50, 50, 그리고 엔터. 그 다음에 왼쪽으로 300 엔터. 다시 여기서도 이쪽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X축은 마이너스, Y축도 마이너스, 그래서 마이너스 50, 마이너스 50. 자, 그럼 괄호 붙이고 마이너스 50, 마이너스 50, 엔터. 그 다음에 아래로 200을 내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커서를 찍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졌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스크롤을 좀 돌려서 우리 press pull인 P 버튼을 통해 얘네들을 돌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400으로 올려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완료할 수가 있겠죠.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예제문을 하나 더 풀어볼까 하는데요. 이번에는 프론트라는 이 부분으로 정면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. 프론트를 누르게 되면은 당연히 이쪽은 X축이 되는 거고 위로는 Z축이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이거를 고려해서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. 일단은 L 라인을 통해서 가만히 있다가 이쪽에 와서 일단 찍어주시고 오른쪽으로 100엔터, 그 다음에 위로 총 몇 밀이냐면 850으로 위로 갑니다. 굉장히 좀 크죠? 그 다음에 얘가 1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X하고 Z축을 신경 써야 됩니다. 그러니 가로를 하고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50, 0, 위로 가는 거니까 이 위로 가죠? 결국 플러스 50이 되는 겁니다.
왜냐하면은 X축과 Z축으로 신경 써야 된다 그랬죠? 자, 그럼 괄호 마이너스 50, 0, 50 엔터. 자, 이번에는 얘가 1로 갈 거니까 괄호 마이너스 50, 0, 마이너스 50 이렇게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괄호 하나 넣어주고 마이너스 50, 0, 마이너스 50 그리고 마무리로 닫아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. 이 상태로 이번엔 두께값을 부여하기 위해서 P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 부분을 대략 한 10mm 정도 돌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바꾼 다음에 우리는 얘네들을 전부 다 카피를 쓸 거예요. 그래서 전부 다 선택을 해주고 여기에 이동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기준을 찍어줍니다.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컨트롤 키를 한번 탁 누르시면은 이동이 되는 거고 다시 컨트롤을 누르게 되면 카피 형태로 되는 겁니다. 우리는 이쪽으로 몇 미리 갈 거냐면 150 엔터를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총 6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1, 2, 3, 4, 5, 6, 7 총 7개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. 곱하기로는 6개 했어요. 그래야지 원본하고 6개 추가해서 7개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요 뒤쪽에도 이제 라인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. 자, 이제 스페이스바를 눌러가지고 일단 풀어주신 다음에 얘네들은 저희가 예전에 배웠던 그룹으로 좀 묶어줄 거예요. component 써가지고 얘네들을 이름을 펜스로 해서 일반적으로 이름은 알아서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버튼을 통해서 눌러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바로 또 라인 기능을 써가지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쪽을 선으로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풀어준 다음에 이 선만 선택해서 여기 무브라는 기능을 써가지고 요만큼 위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총 100mm 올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얘를 눌러서 컨트롤 키를 한번 톡 눌러주시고 위로 30mm로 이렇게 올려줍니다. 자, 이번에 스페이스바로 바꿨습니다.
그 다음에 다시 한번 라인으로 끝과 끝을 연결을 해주고, 그러면 이 부분이 알아서 이렇게 메꿔졌을 겁니다. 그러면 P 버튼을 통해서 두께감을 줘가지고 얘네들을 총 30mm로 돌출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이스바로 다시 한번 바꾸고 얘를 선택을 한번 싹 할 겁니다. 드래그로 이렇게 선택해주고 카피 이동으로 대충 여기 부분 누른 다음에 위로 컨트롤 키 누르고 총 300을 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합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펜스가 완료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간단하지만 일단 일반적으로 상대좌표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복습 차원으로서 상대좌표를 이용한 이런 예제문을 풀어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는데 펜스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지만 물론 저처럼 만들지 않더라도 더 편한 방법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어차피 사장님은 이런 거를 만들어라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과정은 딱히 필요가 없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우측 하단에 좋아요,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